저는 인방 일단은 나는 언제 고등학생 때부터 좀 봤던 것 같고, 근데 그 전부터는 그냥 유튜브만 봤던 것 같아요. 아, 근데 내 방송 보면서 약간 힘내주면은 나 너무 좋지 진짜. 저 누구 봤냐고요? 나 옛날에는 누구 봤더라? 메모장을 좀 켜야겠는데? 근데 중딩 때는 내가 그 정년기 있을 때라 아마 트위치가 없었을 거예요. 근데 기억은 잘 안 나. 일단은 옛날에 그냥 아니 1세대 완전 처음에 인방 볼 때 그때는 뭘 봤냐면은 일단 아프리카를 봤고요. 근데 많이는 안 봄. 아프리카인데 약간 유튜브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아프리카를 봤는데 어떤 분들을 봤냐면 저 때도 제가 롤을 좀 좋아했어가지고 이제 그 성함 뭐지? 해물파전님 그리고 아니 이제 그 롤 BJ들 많이 봤어요. 로이조님은 그냥 진짜 가끔 봤어. 근데 그냥 본 사람들만 다 아, 저 죄송해요. 라이브 <laughs> 로이조님 그리고 와, 닌겐자이라 개오랜만이다. 와, 매도우연도 와, 개오랜만이다. 미쳤다. 와, 아니 개오랜만이다. 아, 근데 해물파전님은 좀 많이 봤어요. 막 빠생? 어? 빠생? 롤 선생님도 좋았죠. 맞아. 와, CV맥스님 씨. 와, 근데 다 오랜만이다. 나 옛날에 그 롤 BJ 분들 진짜 많이 봤어. 아, 나 텔러님도 많이 봤어요. 텔러님도 막 촉촉하게 만들어주지. 아, 진짜 많이 봤지. 원래 텔러님 근본은 탈론이었다고. 어? 탈론을 많이 하셔서 텔론이셨다고. 범프리카님도 이름은 들었는데 많이 보진 않았어. 응. 응? 아유, 나 사실 커맨더 지코님도 많이 <laughs> 커맨더 지코님도 <laughs> 나 그게 아니라 롤BJ를 너무 많이 봤어. 아, 그리고 우아꾸님도 봤어요. 우아꾸님도 봤고, 그리고 보겸님도 살짝 봤고. 아, 근데 나 다 봤어. 근데 나 사실 다 봤어. 응. 아, 판도라TV TV플 그거는 근데 인방이랑이 좀 애매하지. 아, 그리고 또 누구 계시지? 또 누구 계시? 카트비제이 이런 분들은 안 봤어요. 김백환님 이름은 알아. 팡이오님도 안 봤고.
개소주님! 와, 개소주님 진짜 오랜만이다. 와, 미친 거 아니야? 와, 개소주님 진짜 오랜만이다. 와, 나 이 사람 진짜 많이 봤는데. 아, 추억이다. 아, 많이 봤다. 그리고 말할 수 없는 분들도 많이 봤어요. 말할 수 없는 분들도 많이 봤는데 그분들은 넘기겠습니다. 예. 이게 세월이 지나니까 <laughs> 암튼 많이 봤어. 아니, 많이 봤고 많이 봤고 여자 BJ도 좀 봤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. 여자 BJ 분들은 여자 BJ 분들은 진짜 그냥 다 돌아다니면서 봐가지고. 그쵸? 약간 이제 그 시절 이제 뭐 견자이님 아니면 여대생님 막 이런 분들, 아, 유소나님, 막 사과목님, 와, 개추 이초님 맞아. 와, 너무 추억이다. 잉혁이님, 와, 아니 개추억인데? 미친 거 아니야? 미친 거 아니야? 세번님은 근데 안 봤어요, 제가. 세번님은 왜냐면은 제가 그때 당시에 존김 BJ를 잘 안 봤거든요. 나 진짜 완전 롤 아니면은 약간 롤 아니면은 아, 그때 뭐 봤지? 아, 존겜도 보긴 봤는데 존겜도 보긴 봤는데 약간 존겜은 뭐 모르겠다. 기억이 안 나네. 오버워치 방송도 잘 안 봤어요. 아무튼 롤 위주로 봤어. 롤 위주로 보다가 이제 그 다음에 약간 인터넷에 심연에 빠졌어. 이 뒤로부터. 홍셰풍 3대장은 근데 그 유튜브를 많이 봤어요, 사실. 유튜브. 그 사이로 심연에 점점 빠지면서, 근데 다음 팟, 카카오팟 이거 바뀔 때도 좀 봤었는데, 그냥 이때 그냥 롤 다 봤음. 그냥 롤만 다 봤음. 롤만. 저 항상 근데 돌이켜보니까 롤만 많이 봤던 것 같아요. 뭐 근데 지금도 근데 약간 어안이 벙벙하긴 한데 그분들이 지금 내가 소속된 이 소속사의 분들이신 게 아직도 안 믿기긴 하네. 아니 이렇게 보니까 진짜 갑자기 지금 이 자리가 너무 소중해지네. 아, 원래도 정말 여러분 덕분에 감사하게 느끼고 있는데, 아, 새삼 또 이렇게 생각하니까 좀 신기하네요. 예, 또 말해 뭐해. 말해 뭐래 뭐 그런 분들 많이 봤죠. 그러니까 막 엄청 엄청 많이 본 건 아니야. 근데 막 제가 뭐 그렇게 롤을 많이 본 것도 아니고 막 롤대녀라 할 정도는 아닌데 그냥 맛보기 스푼 정도 봤다. 맛보기 스푼 정도. 그냥 가볍게 봤다. <laughs> 그리고 근데 약간 섞어서 봤던 것 같아.
그러니까 유명하신 분들이 많으셔. 약간 다음 팟도 보긴 봤는데 근데 이거랑 동시에 뭘 봤냐면은 유튜브에 그 종겜 올리시는 분들 영상을 많이 봤음. 그게 이제 홍, 쉐, 풍 이 세 분. 이 세 분이 이제 스카이림이나 아니면은 약간 좀 뭐 DB 약간 이런 류 종겜을 많이 올려주셔서 좀 마이너스러운 거 이런 거를 많이 올려주셔가지고 유튜브를 봤는데 근데 생방은 잘 안 봤어. 생방은 약간 그때 왜 안 봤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뭔가 그냥 내 감성이 약간 이랬음. 일단 롤은 생방이 재밌어. 왜냐면은 약간 채팅창 티키타카 보는 맛도 같이 볼 수 있거든. 이것도 중요해. 근데 이제 종겜은 뭔가 채팅보다는 그 스트리머가 게임 스토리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고 나도 스토리를 있는 그대로 맛보고 싶어서 생방이 아니어도 괜찮다. 약간 이런 마인드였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종겜은 유튜브를 많이 보고 롤은 생방을 많이 봤던 것 같아.